자, 안녕하세요. 자, 2월 27일, 자, 화요일 시장이 시작돼 가지고요. 자, 우리가 요 고점에서 한 두 틱에, 추가는 했지만서도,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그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두 틱에 익청을 하고 나왔는데 참 아쉽게 됐습니다. 그죠? 자, 여기는 이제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죠. 요 생저를 보고, 자, 저점에서 일단 매수를 합니다. 자, 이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죠. 생저. 예. 자, 생저가 이렇게 나오면은요, 이렇게 직전 저점. 자, 이렇게 직전 저점이 좋습니다. 자, 직전 저점에서 받쳐놓고 잡아야 됩니다. 진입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막상, 음봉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용기가 안 생기죠. 자, 그래서 일단 직전 저점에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됐습니다. 조금 수익이 나더니 도로 빠지네요. 네, 조금 수익이 나더니 도로 빠지는데, 자, 조금 빠지면은 하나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자, 예, 이 정도서 한 6틱 밑에서 한번 추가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 생저 아래에서는 매수존이죠. 이렇게 매수존. 예. 자, 매수존. 자, 매수존에서는 이제 이렇게 직전 저점에다가 우리가 받쳐놓고 진입을 하면은 됩니다. 하고 빠진다면은 추가할 생각하고, 여기에 이제 매수존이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고 있으니까요. 그러는 거죠. 자, 생각보다 시장이 지금 매도세가 강합니다. 그죠? 자, 미장은 폭등했죠. 1.58, 나스닥은 1.18인가 그렇죠. 예, 빠져준다면은, 자, 추가를 하기로 하고요. 자, 추가를 하기로 하고, 자, 추가가 안 되고 그냥 올라오나요? 그럼 추가가 안 되고 그냥 올라오면은, 추가는 안 됐습니다. 한 틱 안 됐네요. 한 틱 안 됐고, 자, 그럼 일단 그냥, 자, 예, 일단은 자, 한 틱에 지금 나왔는데요. 이 목표가가 이제 요 위죠, 그죠? 나왔는데, 요 저점을 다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여기서 또 한 틱이 나왔는데 조금 아쉽지, 그죠? 어차피 매수존인데 요게 추가가 안 되고 올라오니까 그냥 한 틱을 익청을 하고 이 저점을 다시 진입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올라와 버리네요. 지금 10시가 돼 가는데 지금 수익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보면 녹색선이 나오죠. 녹색선은 생명선 고가, 생고 위에서는 매도존이 되죠. 이렇게 이제 생고가 나오면 한 4틱 또는 직전 고점이 있으면 직전 고점을 보고요. 딱 이렇게 독수리처럼 자, 위에서 딱 기다립니다. 예. 이렇게 이제 생고가 나오면은 매도는 요 위에서 이제 딱 기다리면서 요 값이 변하지 않으면은 요거 이제 체결시키면 되죠. 예. 자, 예, 70 정도면 됩니까? 자, 찍었는데 체결 안 됐네요. 찍었는데 체결은 안, 예, 이제 체결이 되네요. 자, 이제 값이 이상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체결을 시키고요. 자, 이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진입하고 한 틱, 두 틱 더 지금 찍고 있는데, 자, 오늘 장이 의외로 아주 조용합니다. 그죠? 자, 우리는 이제 여기 이제 매도존이니까 지금 이제 매도존에서 진입을 했는데, 지금 이제 잔량이 플러스라 조금 겁이 나죠. 등락률도 매수고, 현재는요. 조금 겁이 나는데, 그래도 요거 매도존입니다. 자, 요 매도존. 자, 요 매도존에, 자, 요것이 만약 이제 매도존으로서 내려간다 그러면은 요 저점을 깨로 내려가니까요. 매수는 요 저점 이하에서 진입을 해야 되겠죠. 자, 안 되나요? 안 빠지나요? 요 잔량이 지금 플러스이기 때문에 여기 잔량이 마이너스로 돌았어야 됩니다. 예. 자, 한틱 싸움은 아니니까요. 좀 봅시다. 자, 매도존입니다. 지금 매도존. 예. 예. 자, 매도존인데, 아침에 아무것도 지금 불어놓은 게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지금, 두 틱에 나오는 바람에, 지금 불어놓은 게 없고요. 지금 여기서도 우리가 한 틱에 나와버렸죠. 아, 다시 저점을 진입하려다가 한 틱에 이걸 갖다 놓쳤고, 오늘 지금 자꾸 지금 놓칩니다. 잡았다가 놓치죠. 잡았다가 진입을 했다가, 예, 이제 조금 수익이 나나요? 자, 이제 조금 수익이 납니까? 자, 그렇게 쭉쭉 안 빠져주네요. 좀 빠질 것 같이 하더니 안 빠지네요. 자, 그럼 어떡합니까? 12만원. 아무것도 지금, 자, 지금 여기를 잘 지금, 요 고비를 갖다가 잘 넘겨야 될 텐데, 아, 그냥 빠질 때 쭉 안 빠지네요. 아까 그냥 요 원봉이 그냥 짱대 원봉으로 쫙 빠졌으면 좋았는데, 예. 자, 이제 되나요? 자, 안 되면은 일단 지금 벌어놓은 게 없으니까요. 자, 일단은 그냥 툭 한번 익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놓고, 요거 익청 잘못하면 너무나 아까운데요. 고점 다시 안 올라오면은 이거 아까운 건데, 예, 그냥 일단은 익청합시다. 뭐 아무것도 해놓은 게 없어요, 지금 아침에. 예, 해놓고 익청되면은, 예, 일단 익청됐고요. 예, 위에서, 자, 기다려. 이거 안 올라오면은 글자 그대로 소탐 대실입니다. 자, 요거 보세요. 아, 지금 한 틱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쫙 빠지죠. 예, 오늘 자꾸 이러네요. 오늘 여기서 두 틱에서 그랬고, 여기서는 한 틱에 이걸 놓쳤고, 또 여기서는 물론 세 틱 수익을 냈지만서도 조금 아쉽게, 이게 이제 밀고 내려가면은 이 저점 깨러 갈 텐데요. 하여튼 올라오면 다시 매도를 봅니다. 참말로요. 자, 우리가 여기서 안 주는 것 같아요. 따라가면서 진입을 했는데, 이제 빠져주네요. 그럼 직전 저점을 보고요. 자, 추가를 갖다가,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안 주는 것 같아 따라가다가, 예, 추가됐어요. 따라가다가 지금, 이제서 직전 저점을 주네요. 이제서 직전 저점 주면은 본청하고요. 하여튼 추가한 거는 본청을 하십시오. 예, 안전하게 계속 들고 있지 마시고요. 예, 너무 또 욕심내고 그러시면 안 돼요. 예. 자, 요거 일단은 본청하고, 본청한 것 같고 저점 노리고, 요 분홍선은 생명선 저가죠. 생저. 생자리니까요. 자, 생자리니까. 여기서는 또 따라가다 그랬죠. 여기서는 따라가다가, 따라가 진입하다가 그랬는데, 자, 다행히, 자, 본청을 했습니다. 이렇게 본청을 하세요. 본청을 하시고, 너무 자꾸 욕심내지 마세요. 물론 이제 올라오면 요거 318.80, 요 위는 올라오겠죠. 그죠? 본청하고, 본청한 것 같고, 요 밑을 노리고, 그렇게 하세요. 개수를 너무 모아서 가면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우리 시장요, 이걸 저점이 어디고 고점이 어디고를 알면은 뭐 말이 필요가 없죠. 그건 알 수는 없는 겁니다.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본청을 하시는 것이 좋다. 본청하세요. 자, 시장이 참 상당히 쿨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뭐 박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요 자기값, 요 8호까지는 지금 보고 있는데요. 8호까지는 보고 있는데, 그렇게 비실비실 되네요. 자, 비실비실 되고 있네요. 자, 일단은 요 8호 요 위는 따놓은 당상이죠. 영 시장이 그러네요. 자, 우리 아침에 이제 우리가 보면 여기서 물론 추가는 했지만서도 여기서 두 틱이 나온 것은 굉장히 아쉽고, 그죠? 여기서 한 틱이 나와버렸죠. 이걸 놓쳤고, 여기서는 세 틱 수익을 내기는 했지만서도 굉장히 아쉬운데 그것이 요 저점을 깨고 내려왔어요. 여기가. 예, 이제 조금 수익 나나요? 오늘 갖다가 여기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갖다가 잡았던 토끼를 소탐 대실했죠. 그래서 오늘 지금 수익을 못 내고 이렇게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 수익을 내야 될 텐데 29만원, 자, 29만원까지 올라오나요? 26만원. 자, 29만원. 자, 이 참. 자, 도로 내려오네요. 예, 안 되겠어요. 일단은요. 예, 그 2층 해갖고 일단 23만 9천원 일단 확보했고요. 뭐 오늘 일당은 했네요. 예. 내려오면은 또 요 저점 보기로 하고요. 그죠? 아, 여기서 몇 틱 수익을 내기는 냈지만서도 이 자기값 위로 이렇게 올라오죠. 자, 올라오는데 이제 이렇게 또 매도존이 나옵니다. 아, 이렇게. 예, 이제 매도존 요 주면은 또 매도로 시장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또 한 틱에 나온 것이 요 저점을 깨고 내려왔어요. 그러니 요 분행선 안에는 매수존이니까 한 개 지금 들어가 있고, 여기서 하나를 갖다 추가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 예. 자, 장이 그 갭이 거의 다 지금 다 메꿔지네요.
예. 자, 저점 보고요. 자, 우리가 요거 이제 직전 저점 보고 진입한 거니까 또 이제 여기 추가된 거는 이렇게 이제 본청하시고, 조금 많이 빠지네요. 자, 장이 움직이지 않더니 우장 들면서 수급이 굉장히 악화되네요. 굉장히 악화되네요. 예. 자, 추가한 거는 이렇게 항상 본청을 하도록 하십시오. 또 시장이라는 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본청한 걸 갖고 밑을 받치고 지금 매수존이니까요. 예. 자, 일단 본청이 됩니까? 예, 본청이 됩니까? 예, 본청 됐습니다. 그러면 본청한 걸 갖고 저점을 갖다 노리고요. 자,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우리가 요거 본청한 걸 가지고 요 저점을 노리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요거 가지고 이제 수익을 내고요. 자, 그래도 오늘 30만 원은 넘겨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매일 지금 1% 이상씩 지금 수익을 내오고 있는데, 자, 오늘 그냥 자, 30만 원은 넘겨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오늘 여기가 이제 마지막 승부수입니다. 2시 40분이니까요. 우리가 보통 보면 한 10시 전후로 수익을 내고, 출금하고, 그 다음 시간은 교육 시간으로 가지는데, 오늘 굉장히 고전했습니다. 자, 고전한 이유는, 요 매도를 잘 잡고 두 틱에 나온 거, 여기서 매수를 잘 잡고 한 틱에 나온 거, 요 매도존에서는 세 틱에 나왔죠. 조금 그 흔들릴 때 그걸 못 참아내고, 그것이 요 저점 깨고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오늘 찬스는 세 번을 다 잘 잡았는데 그 조금 흔들릴 때 심리가 흔들렸죠. 예, 그래서 오늘 아주 수익이 지금 펑펑, 안 그래서 펑펑 났을 텐데, 지금 어려움. 자, 예, 자, 수익 납니다. 자, 일단 40만원, 30만원만 일단 돌파하고요. 105면 30만원 되네요. 105원 30만원 됐고, 자, 됐는데, 자, 봅시다. 자, 어찌 보면은 오늘 참 쉬운 장이었는데, 그죠? 잡았던 토끼를 세 번이나 놓아주면서 오늘 수익은 크게 오늘 연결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매도존에서 매도해봤고, 매수존에서 매수해봤고, 또 요 매수존에서 지금 이렇게 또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매수존, 매도존만 기다려서 매매하면은 우리가 얼마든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아, 예, 좋습니다. 자, 25면 얼마, 40만원 되나요? 예, 조금 올릴까? 예. 야, 일단 올리는 순간에 그냥 들켜버렸네. 자, 그래서 아우, 5천원 모자라네. 39만 5천원 오늘 수익을, 자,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비록 세 번을 갖다가, 잡았다가 놓아줬지만서도, 그리해도 또 매수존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39만 5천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연승에 연승을 하는 거는 다른 거 없습니다. 매수존에서 직전 저점 기다리고, 매도존에서 직전 고점 기다리고, 그렇게 하면 우리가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내일 뵙겠습니다.